안녕하세요. 콜미진입니다. 겨울이 깊어질 때로 깊어진 2월입니다. 2월은 토론토에서도 제일 추운 달이에요. 정말 일이 없을 땐 밖에 나가기도 싫은 그런 날씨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캐나다에 왔을 때, 아니, 이렇게 추운 데서 대체 왜 사는 거야? 했는데, 그런 제가 이곳에서 20년 가까이 살고 있네요. 겨울이 길어 참안 됐다 생각 드시나요? 그런데 이곳에서 태어나고 자란 사람들은 이 긴긴 긴 겨울 날씨를 어떻게 생각할까요? That's right. Trust me. So tight, tight. No, no, no. no. Tight. No, tight. Really tight. Yeah, now wrap it around. Keep that tightness. That's it. Now tie it another knot.

just experience I, I did i didn't invent it that way that method and that's right you start from the top and then you pull this down see so you just figured it out so let's just say that you invented that method 할머니도 종종 겨울이면 고국을 방문하기도 했는데 아들이 쓰러지고 나서부터는 하루도 빼먹지 않고 병원을 가서 아들을 보고 오시기 때문에 몇십 년간 가본 적이 없으시대요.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스티리카를 타고 병원에 누워있는 아들을 보러 다니십니다. 혹시나 겨울 빙판길에 넘어지진 않을까 걱정이 돼서 오늘은 셰인이 다녀오겠다고 해도 막무가내십니다. 그렇게 수십 년째, 주넷 할머니는 매일 점심에 아들을 보러 집을 나섭니다. 베리 사는 동생이 토론토에 볼일이 있어서 내려왔는데 집 구경도 할겸 잠깐 들렸어요 근데 여기 들어오니까 뭔가 소같이 구조가 되게 특이아 진짜 되게 특이하다 여기도 이게 여기 흥미진진해 뭔가 흥진짜와 건물 어 여기 뭐야? 여기 또층이에 2층이고 있나? 일단 1층부터 봐 1층 우와 아 진짜 특이하다 와 아니 저기도 벽난로 같은 게 있는데 여기도 벽난로 같은 게 어머, 있고 어머어머 이거 봐라 오. 와. 이거 이거 똑같네. 무슨 박물관 온것 같아. <laughs> 아, 진짜. 아, 진짜 토론토 옛날 집을 볼 기회가 자주 없는 동생은 그저 신기하고 재밌나 봐요. 사실 토론토 다운타운엔 100년이 훌쩍 넘은 오래된 집들이 굉장히 많아서 저희 집은 특이한 편에도 못 낀답니다. 이게 어떻게 들어갔어 이거 불 거야. 어떻게 여기 들어왔어? 이게 다 통과가 돼. 이게 되게 좁아 보여도 입구가 되게 좁아 어, 보여도 어. 그래서 아, 일로 안 들어가면 절로 나올까? 근데 둘이 사이즈가 똑같은 거야. 근데 다 통과가 돼. 이게 통과가 돼. 남은 시간이 별로 없어요. 아, 진짜. 빨리 빨리. 빨 이쪽으로 올라가. 어, 이쪽으로 올라가는데 2층은 그냥 방 하나만 있어. 방 하나에 화장실. 아, 이 저쪽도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는 이렇게 이렇게 그치 어. 그치지 어, 그렇지. 그치. 그치. 그러니까. 어. 엄마 개. 계속... 아, 이게 다야? 이게 다야. 어. 방이야, 방, 그냥. 방이랑 화장실. 아, 어? 아, 여기 언니네 방이야? 어. 아. 어, 근데 너무 무섭다. 무서워. 어, 우와! 우와! 야, 여기 봐봐. 여기 봐 우와! 야, 불 켜봐, 불 켜봐. 아 여기 뭐야? 우와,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야, 이거. 우와. 이거. 아이. 7, 8 0 년대 영화, 드라마 이런데 보면 외국 드라마 보면 이 방에 이런 게, 이런 게 있거든. 와 대박. 아 진짜 특이하다. 와. 와. 오, 아 그래도 이건 만들었어. 그러니까. 어. 와 대박. 방 안에 그냥 욕조가 있어. 문도 없고. 문도 없어. 진짜 박물관이다. 진짜 박물관 같아 특이하지? 옛날 그집 있는 그 박물관도 어, 어. 있잖아. 어. 그래 이것도 그집 주인이 두고 간 거야. 와, 진짜 골동품이다 이거. 이집 박물관인데, <laughs> 어? 특이하지? 박물관 체험한 거 그런 거 같아 진짜. <laughs> 오. 오. 오, 특이하지. 와. 진짜 특이하다. <laughs> 오, 여기는 뭐야? 여기 뭐야? 거기 이제 옷방. 옷방? 응. 음. 어, 어, 그래도 워크이네 어, 옷방은 좀 커. 좋네 어. 아, 신기하네 이 여기에서 물건 되게 없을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물건이 많지? 왜냐면 내 물건이 아니잖아 생각을 해봐 봐봐 옷 봐봐 옷 봐봐 누구 옷 같아 다다 쉐인꺼구나 다쉐인거야다쉐인거야 쉐인 아, 여기 있는 건다쉐인거야다쉐인거야와 뭐 패셔니스트요 하... 다 쉐인 쉐인 다 쉐인꺼 다 쉐인이야 패셔니스트요 아주 옷 진짜 많아 다쉐인거잖아다 쉐인꺼 내게 없어. 다 쉐인 거야. 그래. 우리 옛날에 옛날에 내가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갔을 때 어. 물건이 너무 많은 거야. 그 어, 할머니는 이런 걸 물건도 안 치우나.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돌아가셨어. 할아버지 거야. 어, 어. 할머니가 치울 수가 없었던 거야. 나는 아. 할머니가 그렇게 깨끗한 사람인지 몰랐거든. 응. 아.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할아버지 물건다 치우니까 집이 와. <웃음> 와. <웃음> 어. 아니, 진짜. 어, 박물관 응. 구경 잘겠습니다 <laughs> 어 난로가 옆집은 아, 지금 아, 난로가 세분대 <laughs> 1층만 있어. 왜냐면 옛날에는 옛날 집은 다 난로로 부르탔으니까. 어 이게 있어야지 네, 방마다. 몇년된 집이야 이게? 이 동네는 거의 다 150년, 100 최소 100년이지 다. 아, 진짜 다들 어. 박물관이겠다. 어다 박물관이야. 와끝내지네 엄마가 뛰는다.

오늘 저희 집에 손님이 오십니다. 저의 채널에 제 채널의 유일한 저희 남편 빼고 유일한 캐네디언 구독자이신데. 제가 채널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모든 영상을 못 알아들으면서도 쭉 보셨던 분이세요. 캐네디언 구독자님께서 오늘 두 딸을 데리고 저희 집에 놀러 오신다고 합니다. 사실 남편 친구예요. 남편 오래된 친구인데, 초창기부터 지금도 그렇지만 남편한테 제 채널을 얘기하지 말라고 하거든요. 별 이유는 없고, 그냥, 그냥 좀 민망해서. 제 채널을 친구들한테 말하지 말라고 하기도 전에 이미 말을 해가지고 유일하게 이제 처음부터 제 채널을 알고 계셨던 분인데 이분이 딸이 둘이에요. 그래서 늘 이제 아들에 대한 로망이 있었는데 그래서 이제 제 채널에 리오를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그리고 또 이분이 비시즈로 이사를 가가지고 제 채널 보면 동네도 나오고 예전에 여기서 토론토에서 살았으니까 저랑도 오래 알았죠. 남편 알았을 때부터 알았으니까 거의 뭐근 20년 알았던 친구고 그래도 이 친구도 한국에서 또 살았어요. 수원에서 살았어. 수원에서. 그래서 한국 음식도 좋아하고. 아 그리고 이분이 조금 특별한 게 친구 그룹에 되게 영향을 많이 준 친구예요. 어, 이 친구가 결혼을 하고 첫 애를 임신을 하고서 암 판정을 받았었어요. 네. 그래서 저희한테 되게 충격이었죠. 너무 어리고 젊고 이런데. 암이라니, 그리고 암시한부 판정을 받았거든요. 9년에서 10년이다? 피부암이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 뭐 밖에 나갈 땐 선크림 꼭 바르고 건강검진 받듯이 피부검진도 처음 보는 그런 점이라든지 그런 다크 스팟이 생기면 체크를 하고 이분도 그렇게 발견이 된 거거든요. 등에 있어서 안 보였어요. 등에 이제 작은 까만 점이 있었는데 와이프가 그거를 보고서 그 점이 점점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좀 수상하다. 한번 체업이라도 받아보자. 그래서 체업을 받았는데, 암이라고 어, 판정이 돼가지고, 어, 그때 당시 정말 온몸에 퍼져서, 그 어디지? 췌장이랑 뇌로 퍼지면 그거는 이제 제거를 할 수가 없대요. 제거하기가 되게 힘든 위치라고 해서 항암 치료를 하면서 좀 나아지면 또 다시 발현하고 계속 이런 사이클이었어요. 해로운 그런 뭐 플라스틱이라든지 안 쓰고 최대한 우리 삶에서 이제 암을 유발할 만한 물건들을 이제 막다 없애고 그런 게 이제 저희 친구들 사이에서 돌았어요. 생식. 유행이 불면서 한국 음식의 생식의 대표적인 음식이 뭐겠어요? 김치잖아요. 또 발효를 시킨 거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가 뭐 된장이라든지 김치라든지 원래 한국 음식을 잘 먹긴 했는데 건강 관리를 하면서 이런 식재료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이제 더 즐겨 먹고 이 친구가 지금은 완치가 됐어요. 이제 검사를 받고. 5년인가 5년 동안 암 세포가 발견이 되지 않으면 완치 판정을 받잖아요. 근데 완치 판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저희 남편 친구 그룹에서는 굉장히 좀 좋은 영향을 준 그런 친구고 그 친구로 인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인식이 좀 바뀌었다고 할까. 그래서 이 친구가 그때 9년에서 10년 판정받았을 때 토론토에 집을 팔고 그래서 BC로 BC주로 이사갔어요. 이 친구가 또 스키를 좋아하거든요. <laughs> 죽을 때까지 스키를 타고 싶다. 그래서 BC주로 가기도 했고 어, 그리고 또 어디였더라? 발리에서도 또 1년 살아보기 해가지고 또 발리도 가서 살고 저희들한테 삶에 정말 중요한 게 뭔가? 이런 걸좀 다시 한번 일깨워준 되게 좋은 친구예요. 또 아이들이 불고기를 또 좋아한다고 하더라고요. 불고기는 뭐, 눈 감고도 만드는. 너무 쉬운 요리죠. 그래서 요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 불고기용 고기는 한국 식품점에서밖에 안 팔아 요 이렇게 얇게 쓰러진 거. 근데 그것도 비싸요. 그런데 요거 아영이가 알려줬어요. 요거 월마트에서 샀는데 이 비프 o 로인이라고써 있는 거를 얇게 잘라서 만들면 그게 불고기 고기다. 그래서 요거를 샀는데 저번에도 만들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요거를 냉동실에다가 넣어놔서 이렇게 살짝 얼리면 얇게 썰기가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불고기용으로 한번 썰어보겠습니다.

you 본것 같은데 얼굴이 너무 좋아졌어요. 정말 아픈 사람이었다는 게 믿겨지지 않을 정도예요. 꼬맹이였던 두 딸들도 이제 저보다 키가 커졌습니다. 이집두 딸들에게 물려받은 옷 신발들로 어릴 때 우리 헤일리 키우다시피 했어요. 그때 저희가 그렇게 넉넉한 형편이 아니었어서 정말 아이들 옷까지 하나 신발 한 켤레 하나 챙겨주는 게 귀하고 고마웠죠. Classes a day goes piano, to soccer, or something. You're go, like home, here as a kid, but go home, go home, study for two hours, hours. Mm. you dance for an hour, and then study for another hour, and then go to bed. I mean, it's, the same it's, it's the same here, but we just went there when well, school is how that is, and sort of mimic that a little bit better because our kids leave school and they go get in trouble. Mm. right? Not, they don't go anywhere, they don't go to classes, they don't do whatever, they're on their own, mm -hmm. right? and they're getting in trouble. Like, that's when you get into the drugs and all that stuff. Yep. Mm. Very good, Jen.

아, 소주에 대한 안 좋은 기억은 많다고 합니다. 외국분들이 한국 음식을 좋아하는 건 이제 너무나 흔한 일이지만 제가 처음 캐나다에 왔던 20여 년 전만 해도 한국 음식이 지금처럼 사랑받던 때가 아니라서 한식을 좋아하는 쉐인, 그리고 쉐인 친구들이 오면 그저 신이 나서 같이 밥을 해 먹곤 했어요. 아마도 그래서 그런가, 저는 모든 외국인들이 한국 음식을 못 먹어봐서 그렇지, 일단 맛보면 제일 맛있는 게 한국 음식이라는 생각이 있나 봐요. 누구나 당연히 한식을 좋아할 거라는 착각이요. Here's a thing that. Okay, you Whatever you're on, sorry. No, you. are playing honest and fair. You're a wild card. Yes, Andy? Cool. You should know really, you can trust me. I respect you. feel great. i yeah. good you want a good mother. you 이거 맛있어, 이게임리는 <laughs> <laughs> 아, <laughs> <laughs> 오늘도 리오는 방과 후 또다시 야외 스케이트장으로 달려갑니다. 4명만 모여도 2대2로 편을 먹고 하키를 하는 캐나다 아이들입니다. 이곳 아이들은 겨울은 버텨내는 게 아니라 그냥 즐기며 지내다 보면 봄을 불러오는 계절이라고 그게 겨울이라고 배우며 자랍니다.